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순수한 애국 국민들을 향한 격한 외침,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한마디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4일 열린 국회 운영위원회 청와대 국정감사에서 광화문 집회 주최자 측을 가리켜 살인자라고 해서 여론의 도마 위에 올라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노 실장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집회를 계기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재확산됐고 사망자까지 발생했다는 얘기였습니다. 이에 대해 야당이 반정부 집회를 한다고 국민이 살인자가 되느냐고 반발하면서 국정감사는 파행을 거듭했습니다. 국민의힘 박대출 의원은 광복절 집회 당시 경찰의 차벽 사진을 들어보이며 문재인 산성을 보면 소름이 돋는다. 경찰이 버스로 밀어서 집회 참가자들을 코로나 소굴에 가둬버렸다. 정부 입장에서 안 나왔으면 좋았겠지만은 이미 나온 국민들까지 이렇게 가둬서 감염 위험도를 높여서야 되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격한 목소리로 지금 불법 집회에 참석한 사람을 옹호하는 겁니까? 하고 되물었습니다. 김태년 운영위원장이 중재에 나섰지만 노 실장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허가되지 않은 집회 때문에 경제 성장률만도 0.5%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다. 광화문 집회에서만 확진자가 600명 이상이 나왔다. 광화문 집회로 7명 이상이 죽었는데 그걸 지금 옹호하느냐며 계속 따졌습니다. 민주당 의원들도 도둑놈을 옹호하는 것이라며 거들었습니다. 박대출 의원이 불법 집회한다고 국민이 도둑놈이냐고 맞받아치자 노 실장은 도둑놈이 아니라 살인자입니다. 살인자. 이 집회 주동자들은 살인자예요. 하고 고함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박 의원은 에버랜드 놀러가신 분들도 민노총 집회에 간 사람도 살인자냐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노 실장은 거기서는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았다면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여야 의원들도 고성을 질렀습니다. 회의의 진행이 불가능해지자 김태년 위원장은 다시 정회를 선포했습니다.
저녁 8시 40분쯤 회의가 속개된 뒤 노 실장은 살인자라는 표현은 과했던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이 코로나 초기에 중국인 입국 금지를 막지 않은 사람들도 살인자라고 불러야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노 실장은 논리가 견강부회다. 광화문 집회는 불법이지 않느냐 하고 반박했습니다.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살인자라고 한 말은 5일 일부 정치권과 지식인, 국민들의 비난소리로 바뀌며 계속 확산돼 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윤희숙 의원은 본인들 지지자가 아니면 국민을 살인자라고 부르는 청와대라며 국민을 살인자로 치부했다는 것은 청와대가 우리 편과 적으로 국민을 철저히 분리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준 것이다. 그러나 더 우려되는 것은 이들이 전 국민을 대표하는 척 할 필요도 못 느낄 만큼 권력 기반을 확신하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영선 동국대학교 법과대학 교수는 노영민 비서실장을 향해 안하무인 적반하장에 국민을 졸로 보는 철면피 청와대다. 최초로 코로나균을 묻혀온 사람은 중국인이었다. 그 후 중국인 입국을 막지 않아 일이 이렇게 확대된 것 아니냐. 광화문 집회에 다녀온 사람 7명이 죽었기 때문에 살인자라면 코로나 초기 초동대처 미흡으로 국민 500여 명을 죽인 이 정부는 그럼 살인공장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또 백신 관리 잘못으로 독감 주사 맞고 100여 명이 죽었는데 그 백신을 맞으라고 등을 떠민 정부는 저승사자들이냐 아님 좀비 정부냐. 국민을 졸로 보는 철면피 청와대 폭군은 방벌할 수밖에 더 이상의 답이 없다 하고 말했습니다. 진정으로 나라를 걱정하는 국민들을 향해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국정감사장에서 살인자라고 고함까지 질렀다는 데 대해 사람들은 분노에 찬 소리로 이 정부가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지 않았다면 왜 광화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정부를 규탄했겠느냐 하는 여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부와 여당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탓하고 신경 쓰고 겁낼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국정 전반이 곤두박질치게 만든 것이 누구였으며 왜 그랬던가? 전국 곳곳에서 저토록 많은 국민들이 모여 목이 쉬도록 무엇을 외치고 있는가 하는 원천적인 문제에 대해 대통령이 있는 청와대에서는 생각조차 안 해봤단 말입니까?
대통령 비서실장은 대통령이 국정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가까이에서 보필해야 하는 막중한 자리입니다. 대통령의 주요 국정 판단과 결정에 사리사욕 없는 애국심으로 의견을 보태기도 하고 때로는 자리를 걸고 아니 목숨이라도 걸고 국가와 국민, 대통령을 위해 듣기 싫은 소리도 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내가 잘못 판단하고 잘못했다가는 몽땅 그 욕과 잘못이 대통령에게 돌아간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누구보다 언어 행동을 조심하고 삼가야 합니다. 아무 데서나 흥분해서 소리 지르고 카드 단말기까지 들고 다니며 책 팔고 시진핑에게 아부하는 글 써서 조아리고 하던 그런 인격을 가지고서는 안 됩니다. 청와대는 대통령을 위해서 일하는 대통령부입니다. 비서실장은 대통령부의 제일 꼭대기 수장입니다. 그런 사람이 국정을 논하는 국정감사장에서 나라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애국 국민들을 향해 살인자라며 소리를 질렀다는 것은 국가와 국민, 대통령에게 불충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은 대통령을 비롯한 청와대 분위기가 아, 저렇구나 하는 것을 직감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살인자라고 외친 것은 누구에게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까? 대통령입니까? 비서실장 당신 당신입니까? 아니 국민입니까? 아무에게도 도움이 될 게 없습니다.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노영민의 어록으로만 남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